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영국의 작가 다니엘 디포가 쓴 로빈슨 크루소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로빈슨 크루소가 탔던 배가 파손이 되었습니다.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모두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홀로 삼아, 홀로 살아남아 무인도에 이르렀습니다. 그 무인도에서 그는 자그마치 이십팔 년 동안이나 생존했습니다. 그러다 그는 극적으로 구조를 받았습니다. 그가 어떻게 해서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서 이십팔 년 동안이나 홀로 살 수 있었습니까? 그의 정신력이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한마디로 감사하는 마음에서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내게 이런 불행한 일이 생겼다는 말인가? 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죽었지만 그래도 자기는 죽지 않고 살아남았다는 한 가지만으로도 그는 감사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무인도였습니다. 그러나 따먹을 수 있는 과일이 있다는 사실만으로 그는 감사했습니다. 아무 데서도 옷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옷을 입지 않고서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 따뜻한 날씨가 그는 감사했습니다. 그에게 총 한 자루 이외에 변변한 무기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섬 안에 자기를 해칠 만한 짐승이 없다는 사실에 그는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런 귀한 깨달음, 깨달음을 스스로 얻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가장 비참한 사람은 무인도에 홀로 남은 사람이 아니라 어디에서든지 감사할 조건을 생각할 줄 모르는 사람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굽니까? 예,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염려하지 말라 교훈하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너무나 많이 알려진 말씀입니다. 이 염려하지 말라 이 말씀을 달리 표현하면 무슨 뜻이 되겠습니까? 감사하라 이 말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염려하지 않아도 될 여러 가지 이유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달리 표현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릴 조건들, 감사드릴 이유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형식적인 감사, 습관적인 감사, 마지못해서 억지로 드리는 감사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마음에서 우러나는 진정한 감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담이지만 저는 새벽 예배를 마-, 새벽 예배를 마치고 밑에 예배당에서 사택 사 층까지 올라가면서 계단 오를 때마다 마음으로 이렇게 먹었습니다. 네, 감사 계단으로 이름을 짓자. 그래서 올라가면서 쉽지 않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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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까먹을 때도 있습니다. 어? 까먹다가 어? 내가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올라가자고 작정을 했는데 이러면서 사 층 거의 다 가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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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예. 그랬더니 어, 쉽게 쉽게 계단을 잘 올라갑니다. 예, 그것도 감사한 일이죠. 자, 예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지 세 가지를 나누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에벤에셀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목숨이 유지되고 있는 것과 지금도 건강한 몸으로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에벤에셀의 은혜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그러므로 이 접속사로 시작되고 있는데 이 말씀 전에 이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재물을 섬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이 재물을 섬기는 세상 사람들처럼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쫓아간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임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물론 요즘은 모든 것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에 대해 별로 염려하지 않는 추태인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만 해도 사정은 달랐습니다. 우긴 겨울철에 비가 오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산에 눈이 쌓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름 농사철이 되어도 개울에 물이 흐르지 않습니다. 저 헐몬산에서 눈이 쌓인, 쌓여서 녹아서 물이 흘러서 이 헐몬산 밑에 있는 평야들을 적셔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농사 짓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마실 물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농사를 제대로 짓지 못하니까 형편이 어렵습니다. 옷을 사 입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사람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늘 염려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실상 어떻습니까? 우리들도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지만 이십 년 전, 뭐 십 년 전, 짧게는 아니 더 가도 그전에는 옷 한 벌 가지고 일주일 동안 버티기도 하고 또 그저 그냥 일 년 내내 같은 옷을 입고 지낼 수도 있는 그런 형편과 사정 가운데 빠져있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또 예전에는 쌀을 팔 때도 어떻게 했습니까? 대박으로 팔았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대박으로 쌀을 사서 집으로 가는 그 발걸음은 행복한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못 먹고 어떻습니까? 요즘은 별미라고 하는 수제비나 뭐 여러 가지 가락국수라든가 아니면 뭔가 만들어 먹으려고 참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러한 것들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십오 절 하반부에 보니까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들과 우리에게 음식보다도 더 중한 목숨을 지켜주셨습니다. 의복보다 더 중요한 몸과 건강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먹을 음식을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건강한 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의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창고에 곡식이 많이 있다 하더라도 목숨이 붙어 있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가 그랬습니다. 창고에 곡식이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영혼을 도로 불러, 불러가 버리셨습니다. 그러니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또 아무리 우리에게 값비싼 옷이 많이 있은들 우리에게 건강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병원에 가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몸져 병원에 입원해 있는 사람들 이렇게 살펴보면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한 벌의 환자복뿐입니다.
여러 가지 옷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단 한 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몸을 지켜주셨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셨습니다. 이 한 가지 사실만 생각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에게 에벤에셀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의 목숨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목숨을 지켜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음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의 건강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입을 옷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에벤에셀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고아처럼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임마누엘이 되셔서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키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예로 들어 설명하셨습니다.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은 예수님이 산상설교 중에 하신 말씀입니다. 산 위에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공중에 새들이 날고 있었을 것입니다. 들에 이름 모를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새를 가리키면서 공중의 새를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들에 피어있는 아름다운 꽃들을 가리키면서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예수님은 공중의 새에 대한 예를 들어주셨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말씀하십니다. 공중의 새는 농사짓는 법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농사짓는 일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공중의 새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않습니다. 이와 같이 공중의 새는 농사짓지 않지만 결코 염려하는 법이 없습니다. 언제나 즐겁게 노래를 부르면서 잘만 살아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십육 절 하반부에 보니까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다고 해서 그 팔이 짧으신 것이 결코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하신 이 세계를 언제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돌보고 계심을 우리는 믿고 나가야 합니다. 새들이 자라는데 필요한 풀들을 키워주시고 새들의 먹이가 되는 벌레를 길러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새들을 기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새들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십육 절 끝부분에 보니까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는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는 공중의 새가 아니라 까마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까마귀가 어떤 새입니까? 부정한 새입니다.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가증히 여기도록 되어 있는 새입니다. 그 보잘것없고 가증히 여기는 그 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잊지 않고 먹이십니다. 하물며 우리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함을 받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입니다. 그렇다면 공중의 새를 먹이시는 하나님이 그 자녀인 우리를 왜 먹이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의 공중의 새에 이어서 들의 백합화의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당시만 하더라도 옷 한 벌 해 입기가 정말 어려운 때입니다. 옷 한 벌 입고 평생 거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는 사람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요즘은 어떻습니까? 옷이 너무 흔합니다. 한두 번 입고 나서 집에 걸어두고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입고 살아갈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들의 백합화는 수고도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들의 백합화는 꽃의 색깔이 무엇으로 하며 어떤 모양으로 할까 머리를 쓰지 않습니다. 들의 백합화는 길쌈도 하지 않습니다. 덜컹덜컹 소리내면서 옷감을 짜내지도 않습니다. 옷감이 남는다고 해서 가위로 옷감을 잘라내는 법도 없고 옷감이 모자른다고 해서 실로 비우는 일도 없습니다. 그 자체가 완벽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느니라.
솔로몬은 이스라엘 열대 왕들 중에 가장 많은 부귀와 영화를 누렸던 왕입니다. 그가 입은 아름다운 옷도 들의 백합화의 아름다움과 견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입은 옷은 아무리 잘 만든다 하더라도 기운 곳이 있습니다. 몇 번 입고 나면 구겨지기도 합니다. 염색을 아무리 잘해도 물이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꽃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삼십 절 말씀해 보니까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들의 백합화는 하루살이 들풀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꽃을 피운다 할지라도 그 다음날 시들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그런 마른 들풀들을 이용해서 걷어다가 떡을 굽는 땔감으로 이용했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떨어질 하루사이 들풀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고 아름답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루살이 인생이 결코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장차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아 하나님 아버지와 더불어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므로 왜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의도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어떤 염려가 있습니까? 그러면 그 염려에 빠져들지 말고 벗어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공중의 새를 바라보면서 들의 백합화를 바라보면서 잠시 그 생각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우리보다 못한 존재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보다 못한 공중의 새를 먹이시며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는데 하물며 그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왜 돌보지 아니하시겠다는 것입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은 삼십 절 끝부분에 이렇게 책망하고 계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왜 우리가 염려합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임마누엘로 같이 하시면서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보살피고 계시다는 그 사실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과 염려는 반비례입니다. 믿음이 깊어지면 염려는 얕아집니다. 그러나 믿음이 얕아지면 염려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믿음과 감사는 정비례입니다. 믿음이 커지면 감사가 커집니다. 그러나 믿음이 적어지면 감사도 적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감사가 부족합니까? 세상 염려로 가득 차 있습니까? 한마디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셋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호와 이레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를 돌보아 주셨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앞으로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십칠 절 말씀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키는 우리의 신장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원문상에는 우리의 수명, 곧 생명의 길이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역 개정 성경 전에 한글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생명을 일각이나 더 하겠느냐. 인간의 생사화복을 홀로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앞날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내일을 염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염려 대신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추운 겨울이 거의 끝나갈 무렵이었습니다. 어느 집 처마에 뾰족한 고드름이 달려 있었습니다. 그 집 앞마당에는 뚱뚱한 눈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고드름은 자신의 처지를 생각할 때 걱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제 따뜻한 봄이 올 텐데 그렇게 되면 자기는 녹아서 없어져 버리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드름은 자기의 처지를 생각할 때 절로 한숨이 새어나왔습니다. 고드름은 앞날에 대한 염려 때문에 너무 슬퍼서 눈물을 뚝뚝 떨어뜨렸습니다. 문득 고드름은 자기 앞에 서 있는 눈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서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눈사람은 아무렇지도 않은 듯 웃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드름은 이상하게 여겨서 물어보았던 것입니다. 눈사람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얘 눈사람아, 너는 이제 곧 녹아서 엎어질 텐데, 없어질 텐데 걱정이 되지 않니? 그때 눈사람은 왜 쓸데없이 염려하냐? 생각해봐. 너의 말대로 나는 녹아서 물이 되겠지. 그러면 나는 흘러가면서 대지에 생기를 불어넣고 잠든 꽃들을 깨워줄 거야. 그리고 나는 계속 노력해서 바다로 흘러갈 거야. 바다는 본래 나의 고향이거든. 나는 내 고향으로 곧 돌아간다는 생, 사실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마음이 설레. 그러니 내가 염려할 필요가 어디 있겠니? 그 후로 고드름은 앞날에 대한 염려 때문에 늘 찡그린 얼굴로 지냈습니다. 몸은 날로 야위어 갔습니다. 그러나 눈사람은 소망 속에 늘 빙그레 웃고 지낸 덕에 살찐 모습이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고드름과 같습니다. 늘 세상 염려 속에 쌓여서 살아갑니다. 그들에게는 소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모든 것을 예비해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바다 위를 걸어갔습니다. 갑자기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는 무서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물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즉시 그에게 손을 내밀어 그를 건져주셨습니다. 베드로는 그때 자신의 그 체험을 생각하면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앞날을 돌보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앞서가시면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에벤에셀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임마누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돌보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여호와 이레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앞으로도 우리의 발걸음을 친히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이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근심, 걱정, 염려를 눈 녹이듯 깨끗하게 씻어주기를 바랍니다.
아멘.
더불어 하나님의 이 은혜가 우리 마음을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 채워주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에벤에셀의 그 은혜, 지금까지 여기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다스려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또한 임마누엘의 은혜, 지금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또 앞으로도 우리를 다스려 주실 여호와 이레의 은혜를 우리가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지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에벤에셀, 임마누엘, 여호와 이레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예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우리에게 더 큰 은혜로 채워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시며 함께해 주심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권능의 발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마음 가운데 진정한 그 은혜를 생각하며 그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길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십일월은 감사의 달입니다. 하나님, 한 해를 돌이켜보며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을 감사하며 더욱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묵상하고 또 되새겨보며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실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기대하며 소망을 가지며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고 또한 감사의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우리를 채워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뢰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